당선인이 대통령직 인수위원회를 출발시켰습니다. 청와대 대통령 집무실을 용산 국방부로 아주 기민하게, 긴급하게, 소신대로, 신념대로 옮겼습니다. 아주 시급한 결정을 시급하게 마무리 짓고 이에 남은 주요 과제인 이제 국무총리 인선만 남았습니다. 그런데 국무총리는 도대체 누가 될 건가? 아, 하고 지금 궁금증이 많습니다. 국민의힘 내부에서 된다면 누가 될 것인가? 바로 여기에 여론이 집중하고 있는데, 국민의힘 내부의 사람들이라고 한다면 과연 국무총리가 누가 될 것인가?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거기에 따르면은 원희룡 지금 인수위 기획위원장이 가장 유력합니다. 그는 우선 국회의원으로서 어, 삼 선 이상을 했죠. 사 선인가요? 삼 선인가요? 네. 또 거기다가 지금 도지사를 두 번을 했습니다. 행정 경험이 무척 많습니다. 이 제주도지사는 지역이 조금해서 인, 인구가 적어서 뭐 간단할 것 같지만 이 행정력이라든가 머리 쓰는 것도 지정학적 문제라든가 이런 걸 보면 경기도 못지않게 굉장히 에, 복잡한 내용성을 군사학적 또는 경제학적 또는 문화학적 여러 가지 다방면에서 복잡한 에, 내용성을 갖고 있는 도시이기도 합니다. 특별자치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제주도 도지사는 행정 경험뿐만이 아니라 강단, 또 독립자치도로서의 해나갈 수 있는 소위 중국과의 관계라든가 또는 여러 가지 그 힘든 외부와의 싸움 이런 것을 어떻게 견인해 나가고 하느냐, 이런 부분들에서 굉장히 까다롭고 어려운 그런 특성이 있는, 가장 어려운 때를 아주 높은 탁월한 행정력으로 컨트롤한 그 두 번이나 지사를 한 원희룡 지사가 행정력으로 굉장히 평판이 높습니다. 바로 그것 때문에, 또 그것뿐이 아닙니다. 국힘의 전신인 한나라당 사무총장을 삼선 때 했다는 사실입니다. 아주 그것도 능수능란하게, 포괄적으로, 그리고 유능하게, 잡음 없이 발전적으로 마무리했다는 바로 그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원희룡 후보가 지금 총리 하마평에 나오고 있습니다. 정치권에 따르면은 윤 당선인은 이르면 이달 말, 늦어도 다음 달 중순에는 국무총리를 지명할 것으로 보입니다. 윤 당선인은 대통령으로 취임하는 오는 오월 십일까지 정부 조직 개편안을 만들고 국무총리하고 장관 후보자, 청와대 비서진을 지명하는 등 절차를 마쳐야 합니다. 최대 감신사는 정부 조직 개편안과 국무총리 후보자 지명입니다. 안철수가 국무총리 될 것인가 아니면 당에 갈 것인가, 아마 당 쪽으로 기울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정부 출범 이전에는 국무총리 인선을 마치려면 이달 말에서 다음 초에 국무총리 내정자를 밝혀야 됩니다. 통상 여야의 국무총리 인사청문회 절차는 삼 주가량 소요되는데 원희룡 어, 지사의 전 지사의 경우 어, 만약에 그가 국무총리 후보자가 된다면 이 야권, 특히 민주당은 지극히 반대할 것입니다. 그만큼 대장동 공격수로서 국민의 평판을 얻었기 때문에 심지어는 차차기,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 그 다음에 후계자가 될 가능성이 높다. 윤석열의 후계라는 것은 윤석열이 만들어주는 후계가 아니고 국민들이 생각할 때 원희룡 전 지사는 차세대 바로 대통령감이다. 이것이 벌써 대장동 공격수 할 때 이미 온라인상을 가득 채우고 난 그 당시의 여론이었습니다. 그래서 원희룡 지금 기획위원장은 차기 대통령으로서 상당한 지금 물망을 갖고 있다는 그것만으로도 그는 정치적으로 성공했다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이번에 하마평에는 많습니다. 이거는 국민의힘에 관련돼서 지금 원희룡 기획위원장이 하마평에 가장 최우선으로 오르고 있는 것이고, 국민의힘 출신 중에서 그 나머지는 지금 초대 총리 하마평이 무성합니다. 민주당 호남 출신 박주선, 또 김한길 민주당 대표를 했죠. 또 김병준 비대위원장으로서 아주 능력을 발휘하신 분이죠. 이런 통합 카드도 또 많이 있습니다. 이 카드 중에서도 혹시 사용할 수 있다. 그렇다면 호남 출신의 박주선, 김한길, 김병준 이 통합카드 중에서 누구를 할 것일까?
또 국민의힘에서는 원희룡 외에도 정진석 의원이 하마평에 오릅니다. 윤희숙 의원도 가끔 거론되지만 그것은 하나의 장난기 어린 말이 아닐까. 강력한 윤희숙의 그 발언, 그런 내용 가지고 하는 치기 어린 추천 뭐 이런, 이런 이야기들일 거고 거론된다는 얘기고, 실질적으로는 원희룡과 정진석 의원이 이름이 오르내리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생각해 볼 때 국민의힘에서는 정진석 의원도 충청도고 또 대통령도 충청도이기 때문에 국무총리로서는 아직 좀 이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현재까지 윤석열 정부의 초대 총리로 가장 많이 거론되는 인물은 안철수 인수위원장입니다만은, 안철수 위원장은 아무래도 당력을 기울이기 위해서 당으로, 당대표로 들어가지 않을까, 합당할 경우 그런 예감이 듭니다. 당대표가 된다면 안철수 당대표는 그가 가진 역량을 다해서 이 당, 당에 대한 어떤 이 당심이라든가 당력이라든가 이런 데를 얻고 난 다음에 그가 목표로 한 지점으로 향하기가 쉽기 때문에 그런 발상이 나오는 법입니다. 이 호남이나 민주당 출신 정치인이라는 그런 테마에서 본다면 박 전 부의장, 박주선 부의장, 김병준 비대위원장의 경우는 경상도입니다. 또 김한길 전 새정치연합 대표, 이분은 경상도는 아니고 서울이죠. 서울, 서울인가 아마 그럴 거고요. 박주선, 그 다음에 지금 박주선 의원은 대통령 취임식 준비위원장과 국민통합위원장을 하고 있죠. 그리고 김병준 의원은 지역균형발전위원회 위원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신뢰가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거명한 이 상황에서, 이 상태에서 총리가 되지 않겠냐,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심지어는 반기문 전 유엔 사무총장도 후보군에 포함되고 있습니다. 하여튼 원희룡 어, 지금 기획위원장이 국민의힘에서는 가장 유력한 주자로 떠오르는 것은 그가 지니고 있는 필요하고도 충분한 조건, 즉 행정 능력으로서 평가할 때 그만큼 따라갈 사람이 있겠는가? 그리고 추진력, 그는 한마디로 해서 또 정치, 다재다능한 이 공격력을 갖춘, 또 방어력을 갖춘 그러한 정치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가 지금 가장 중심에서 국민의힘 쪽에서 논의가 되고 있다. 그러한 소식입니다. 정진석 의원 같은 경우는 아주 좋은데 같은 충청도라서 우선 배제가 되지 않겠느냐라는 그런 흐름이 있습니다. 네, 구독 버튼과 엄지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